장대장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장대장입니다. 여러 가지 세법에 대해서 계속해서 업데이트를 시켜드리고 있는데 새로운 것들이 계속 나오기 때문에 비슷한 내용이지만 굉장히 많이들 헷갈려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시적 일 세대 이 주택에 대한 비과세 요건, 거기에 대해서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가지고 어, 몇 년 이내에 첫 번째 주택을 팔아야 되는지, 에, 또 거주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시적 일 세대 이 주택 양도세 비과세. 우리가 일시적 일 세대 이 주택이라는 것은 어, 원래 있던 집에서 새로운 주택을 살 때, 그러면은 그 기존에 있던 주택을 팔 때 어떻게 팔아야 비과세를 받느냐? 당연히 알아야겠죠. 네. 이런 질문들 많이 들어옵니다. 이걸 모르고서 무조건 판다. 이 비과세라는 건 엄청난 부동산에 있어서 가장 큰 혜택인데 그걸 누리지 못하고 어, 다주택자가 한 번에 돼버린 거죠. 일시적 일가 이주택의 비과세를 못 누리면 말 그대로 이제는 이주택, 다주택자가 되는 겁니다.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꼭 알아야 되겠다. 어, 그리고 뭐 영상을 얼마 전에 올려드렸지만 구억 이하에 대한 비과세고 구억 이상에 대한 초과분에 대한 거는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따로 또 적용을 해야 됩니다. 거기에 대한 영상은 또 참고를 해보시고, 기본적으로 구억 이하에 대한 일시적 일 세대 이 주택의 비과세 요건, 네, 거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시적 일 세대 이 주택 양도세 비과세 요건 중에 하나라도 조정대상 지역이 아니다. 우리가 지금 어, 조정대상 지역이냐 아니냐, 또 언제 지정이 됐냐, 뭐 여기에 따라서 다 다르잖아요. 그 부분은 또 어, 한번 참고를 해보시고, 자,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라도 조정대상 지역이 아니다. 그 얘기는 한 주택은 조정대상 지역 안에 있고 한 주택은 조정대상 지역 밖에 있다는 거죠. 규제 지역이 아닌 지역이 있다는 거죠. 그러면은 이건 그냥 두 번째 주택을 매수를 하고 나서 삼 년 내에 첫 번째 주택을 매도를 하면 됩니다. 자, 근데 이걸 또 날짜 하루 사이로 그게 적용이 되냐 안 되냐 할 수 있기 때문에 등기일하고 잔금일 중 빠른 날 기준입니다. 등기를 먼저 치고 잔금을 좀 나중에 할 수도 있고요. 잔금을 먼저 치렀는데 등기를 나중에 할 수 있기 때문에 둘 중에 빠른 날이 정확한 날짜가 되겠다. 그 기준에서 삼 년 내에 A주택, 첫 번째 주택을 팔면 어, 바로 비과세를 받을 수 있다. 자, 이 년 이상 이 년 거주는 뭡니까? 이천십칠 년 팔이 대책 이전에, 그러니까 이 A주택이 그 이전에 산 거는 어, 보유만 하면 되고 그 이후에 취득한 거는 거주를 해야 되죠. 이천십칠 년 팔이 대책에 바로 실거주 이 년, 일 세대 일 주택에 대한 실거주 이 년의 요건을 갖췄기 때문에 그 부분을 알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때 또 그 얘기가 있죠. 자, 특히 분양받은 거 계약을 했는데 이거 뭐 계약 기준이냐, 나중에 뭐 이 년, 삼 년 있다가 이제 공사가 끝나 삼 년 있다가 어 바로 소유권 이전하죠. 소유권 이전 기준이냐. 이건 뭐 방송에서 많이 했기 때문에 계약을 하고 계약금에 대한 십 퍼센트에 대한 정확한 어 지급을 했다고 증명이 되면 바로 계약한 날짜 기준이죠. 그래서 어 입주 날짜, 등기 친 날짜가 아니다. 이 분양 어, 아파트라든지 이런 매물에 대해서는. 자, 다음. 자, 이 조정 대상 지역과 하나는 비조정 대상 지역에 있다. 이건 간단합니다. 근데 이제 복잡한 게 둘 다 조정 대상 지역에 있을 때 경우수가 있죠. 자, 두 번째 주택 취득 기준, 취득일을 기준으로 해서 모두 조정 대상 지역인 경우 이천십팔 년 구일삼 대책에서 그 이후에 취득한 것에 대해서는 이 년, 또 이천십구 년 십이 십육 대책에서 그 이후에 취득한 것에 대해서는 일 년. 그러니까 두 번째 주택을 그 이후에 취득했다 그러면 첫 번째 주택을 매각해야 되는 날짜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어 이제 이 년과 일 년이 되는 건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주택을 이천십칠 년 팔월 십삼일 날 취득을 하고, 항상 첫 번째 주택과 두 번째 주택의 그 기간은 일 년이 지난 다음에 취득을 해야 일시적 일 세대 이 주택에 대한 비과세 요건이 됩니다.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정부에서 일 년 안에 사는 거는 어, 당신들은 이거 실질적으로 갈아타기 위한 게 아니고 투기다. 약간 그런 개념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 주택을 취득하고 일 년이 지나야 됩니다. 지나고 나서 두 번째 주택을 취득해야 되는 건 당연합니다. 주택을 취득했는데 자, 이천십팔 년 구월 십육일, 그러니까 즉 이천십팔 년 구일삼 대책 이후에 취득을 했다. 그러면은 어, 조금 전에 얘기했죠. 이천십팔 년 구일삼 대책에서는 일대 삼 년이던 거를 조정대상 지역 안에서 이천십팔 년 구일삼 대책 이후에 두 번째 주택을 취득할 때는 첫 번째 주택을 이 년 이내에 매도를 해야 된다. 이 년 이내에, 이거 이 년 이상 거주는 팔이 대책, 이거 이제 팔이 대책 이후에 취득을 했네요. 팔, 팔월 십삼일이기 때문에 이거는 거주까지 해야 됩니다. A주택은 이 년 이내에 팔아야 하지만 거주까지 해야 바로 어, 비과세 요건을 받을 수 있는 거죠. 네. 자, 이천십칠 년 팔이 대책에서 바로 이 년 실거주 요건을 내세웠기 때문에 일 세대 이 주택 비과세에 대한 부분, 그래서 이 부분도 잘 살펴봐야 됩니다. 자, 첫 번째 주택을 취득한 다음에 두 번째 주택 취득 기준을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칠일 이후, 즉 이천십구 년 십이 십육 대책에서는 이제 일 년을 내세웠죠. 야, 임차인이 있는 경우는 최대 이 년입니다.
그때 그랬죠. 일 년 이내에 이사 가려고 하는데 우리가 기본적으로 전세는 이 년 기준인데 임차인이 살면 어떻게 들어가냐. 그래서 최대 이 년까지 에, 임차인이 있다면 전제하에 이 년까지 팔면, 팔고 들어가면 인정을 해주겠다. 이게 이제 모두 조정 대상 지역일 때. 자, A주택은 이천십칠 년 팔월 일일 날 취득했습니다. 팔 이 대책 있기 전이기 때문에 실거주 요건이 필요 없죠. 일 년 후에 B주택을 어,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육일, 이거는 이천십구 년 십이 십육 대책 이후니까 일 년 내에 A주택을 매도를 해야 됩니다. 단 세입자가 있다고 한다면 이 년까지 봐주겠죠. 자, 그래서 일 년 이내에 팔아야 되는데 A주택은 팔 이 대책 이전에 취득을 했기 때문에 보유만 하면 된다. 이 년, A주택은 이 년 이상 보유하고 B주택은 B주택 전입 이후에 일 년 이내에 A주택을 팔아야 된다. 자, 요 개념을 잘 이해를 하시기 바랍니다. 비과세 요건. 자, 그렇다면 자, 질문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 여러분들 중에 이천이십 년 유월 십구일 이후 비조정 대상 지역에서 조정 대상 지역이 되었는데, 자, 비조정 대상 지역이었다 조정 대상 지역으로 그때 발표를 했던 지역들이 있습니다. 많이. 계약은 규제 지역 지정 전에 했다면 어떻게 되나요? 계약은 먼저 해놨는데, 즉 계약과 계약금 납입을 했다는 증빙을 할 수 있으면 되는 거죠. 그 이후에 조정 대상 지역이 됐어요. 잔금을 안 치렀어요. 소유권 이전 등기 안 됐다는 얘기죠. 그러면 어떻게 되냐? 자, 이천이십 년 유월 십팔일 이전 매매 계약을 하고 계약금 납입이 했다는 증빙이 된다면 종전 규정대로 하나는 비조정 대상 지역일 때 계약을 했기 때문에 삼 년이다. 하나는 조정 대상 지역이고 하나는 비조정 대상 지역이면 하나라도 비조정 대상 지역이 있다고 하면 무조건 어, 일시, 일시적 일 세대 이 주택의 요건은 첫 번째 주택을 두 번째 주택 취득하고 나서 삼 년 이내에 매도하면 된다. 자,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이게 팔월 오일 날, 이천십칠 년 팔월 오일 날 취득을 했다. 첫 번째 주택을. 그리고 나서, 어, B주택이 계약을 하고 나서 조정 대상 지역에 들어온 거기 때문에 A주택은 삼 년 이내에 팔면 됩니다. B주택을 취득한 이후에 단 이 년 이상 거주를 해야 돼. 왜? 이천십칠 년 팔 이 대책 이후에 취득을 했기 때문에 거주 조건이 붙는 거죠. 자, 이런 경우의 수가 많이 있습니다. 자, 아, 오늘 어, 일시적 일 세대 이 주택 비과세 요건에 대한 부분을 살펴봤습니다. 너무나 경우의 수가 <laughs> 많기 때문에 많은 질문들 방송을 해도 또 경우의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의 고민을 해결해 드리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고민 계속해서 이메일이나 뭐 여러 가지 방법으로 어, 주시면 여러분들의 고민 어, 취합해서 좋은 컨텐츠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